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4년 7월 4일 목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신약성 로마서 6장 4절 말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를 또한 새 생명 가운데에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호음성 함께 글롱도 보실 분들은 아래쪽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사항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로마서 6장 4절 말씀. 아멘. 묵상 남용 제수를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증거된 아래 본문 말씀에 있어 그러한 새 생명이 가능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모든 인생들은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 아버지 관계가 깨어졌고 단절케 된 것이며 본질적으로 말씀을 잃어버린 것이고 말씀의 동산인 에덴을 박탈당하게 된 것이며 영적으로는 진노와 저주, 사탄, 음부와 사망과 심판들의 노예 상태에 빠지게 된 것인데 그 위치에 가서 모든 주권과 통치를 섭리하는 아버지께서 창세부터 사랑과 능력으로 창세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가 다 하나 나타나시고 누리게 하시며 성취 나가시는 대로 어떤 식으로든 오직 아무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만 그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군수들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연계될 수 있게 하신 여자의 후손에 대한 계시, 여러 모양의 피제사 희생제물들, 유월절 어린 양, 모세를 통한 장대의 놋뱀, 깨어진 반석, 회막, 성전, 제사장들, 선지자들, 제사장 선지자 역할을 했던 믿음의 선조들 등과 같은 다양한 예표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 기술의 상징 도구 말고 오실 메시아를 믿고 의지했던지 또는 우리들 같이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하고 있던지 어쨌든 반드시 오직 한번 구주 예수님을 참으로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생명보다 크신 오늘보다 크시며 영보다 작을 수 없는 성자이시고 구원자시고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심판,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에 길과 통로, 접선 등의 위치와 역할의 구조로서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우리 인생들에 있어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부활과 영생의 일까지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시대와 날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신 구주 예수 믿음으로 인해서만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이고 마치 목욕하여 통째로 하나님의 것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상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그 위치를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목숨값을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하나하나 모두 다 누리고 경험케 하시며 나타나 성취되어지게 하심으로 인해 더 이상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심판도 영적 노예 상태가 아니라 정말 천국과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는 것이고 본질적으로 말씀이신 하나님의 것, 말씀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됨으로 인해 실제로 새 생명이 가능한 것이며 이 세상에서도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영생의 일까지 생생하고 강렬하며 풍성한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으로 근원적으로는 그렇듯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모든 것이 말씀과 함께 말씀들 믿음으로 인해 전적으로 말씀 그대로 되는 것이며 그것이 심히 마땅하고 당연할 수밖에 없으면 실상 그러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본질적으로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신 것이고 오직 말씀만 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행하시고 다 이루신 분인 것이며 아닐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게 더 나아가 아래 본문 뒤에 이어지는 로마서 6장 11, 13절에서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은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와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라고 증거된 대로 악한 세력들 가득한 위험한 세상에서 믿음을 구원에 참여하게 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연약한 수의 몸을 입고 사는 동안 삶의 자유, 사역의 현장과 육체의 상황들 속에서 몸의 사역에 순종하는 것이 아닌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제대로 드릴 수 있는 방법도 실질적으로 한 가지인 것이고 결코 다른 원리일 수가 없는 것이로 곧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마다 그 누구라도 아무리 대단해 보인 자라고 하더라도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이 처 마찬가지로 더 이상 옛사람과 같이 자신의 힘과 세상 능력과 방법들이 아닌 날마다 순간마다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으면서 반드시 하나님과 은혜를 덧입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로마서 8장 13절에서 너희가 육신의 사람은 반드시 죽을 것이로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고 증거되어 있는 것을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듯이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 있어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게 된 사랑이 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의 창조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어떤 식으로 오직 한번 구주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특히 사도 바울같이 순간순간 이 십자가를 자랑 붙잡으며 그 이름으로 기도하고 참으면서 바로 그 약속 성령의 시공 없는 전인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실제를 덧입어서 제약들과 싸울 수 있는 것이고 이길 수도 있는 것이며 혹 본받던 제약들에서는 자복하고 돌이킬 수도 있는 것이고 그로 인해 상황과 남도 회복과 역전들도 생생히 누릴 수 있는 것이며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주하루 더욱더 진짜 가장 최우선으로 삼아 가까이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암송하며 필사하며 실천하며 증거하는 등 같은 결단한 몸부림들로 나아가고 또 나아가는 것이 가능한 것이고 그것이 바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인 것으로 새 생명에 합당한 신앙과 삶인 것이며 무엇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의의 무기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과 통로인 것입니다. 특히 그로 인해 가면 갈수록 직접 말씀에 있은 성령님을 충만하게 될 수 있는 것이고 근원적으로 말씀하 대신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쁜 역사하심이 됨으로 인해 더 제약들과 싸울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더욱더 말씀에서나 말씀을 될 수 있는 것이며 참으로 그러한 말씀들의 믿음과 실제와 가정과 진행들 속에서 세상을 못해 온갖 하늘의 힘과 구원일들이 가득한 것이고 말씀의 신앙의 절정이자 복합체라 할 수 있는 복음 있는 것과 절대 진리면서 하나님의 법이 말씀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특히 응답과 승, 이적과 복과 열매와 부흥들 등이 생각 이상 상상 이상으로 생생하고 강렬하며 풍성한 것이며 사실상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세계, 믿음의 세계, 복음의 세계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페북두란 66운동은 베드로 전서 파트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라는 제목의 내용 제가 예수를 보겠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라고 증거되어 아래 본문의 말씀을 많은 이들이 이해하지 못하거나 또는 막연히 알거나 아니면 그냥 제쳐두기도 하는데 사실상 신앙의 근본을 보여주고 근원적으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 일들까지 설명되는 요절 중에 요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상 모든 것이 말씀대로인데 우선 거듭남의 구원은 구약, 신약 말씀에서의 메시아에 대한 계시와 믿음으로 인한 의의 약속 말씀에 근거하고 애초부터 근본적으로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과 함께 창세부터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준비하시고 진행하심으로 인해 시작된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구원 한가운데 계신 분으로 말씀 육신이 되시어 십자가에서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세상 공부하듯 그신 성자임신 그 목숨값으로 말씀대로 온 세상 모든 인류를 위해 대속과 대신 남과 핑 등을 위한 모든 값과 대가 대신 다 치르시고 시도를 닮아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을 곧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미리 보이시고 안내하시고 연계되시게 하신 다양한 잎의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에서 상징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했던지 또는 우리들과 같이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하고 있던지 어쨌든 반드시 오지 않은 구주 예수님을 말씀대로 믿음으로 인해서만 구원에 참여케 될 수 있는 것이고 그와 함께 말씀 그대로 이 세상뿐 아니라 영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것이 되고 천국 우리 영생의 백성으로 실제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며 더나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과 함께 이 세상에서 사람이 알 수 없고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늘인과 복과 응답들 등을 말씀에 약속된 대로 생생하고 풍성하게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일 뿐 아니라 말씀대로 세상 끝날 시간 몸으로 부활케 되어 본질적으로는 영원하고 완전한 말씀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에서 말씀 그대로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직전적 경험적 측면에 있어서는 성령으로 인해서 곧 그의 책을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의 영이시사 구주 예수 이름으로 약속되신 영이며 단축을 말해 말씀의 영이시고 세상 전진의 하나님으로 시공을 넘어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대로 다 실행하시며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 십자가에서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말씀대로 모두 실체가 되게 하신 성령님의 권능에 시대와 나라도 시간과 공간도 뛰어넘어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약속대로 대략 2000년 전 십자가 피권세 구원의 역사들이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에 따라 실제로 오늘날의 것이 되는 것이고 모든 신분과 정체성, 본질과 실체에 있어서도 더 이상의 죄와 진노와 사탄권과 사망, 심판 정도의 상태가 아닌 고단과 때부터의 죄와 어둠과 사망의 것, 저주와 음부와 심판의 것에서 실제적 경험적 하나님의 것, 다시 말해 구원과 천국과 영생의 사람, 본질적 말씀이신 하나님의 것, 말씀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백성 전적 거듭나게 되고 완전히 뒤바뀌게 되는 것일 뿐 아니라 이 땅에서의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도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과 함께 말씀도 실제로 경험케 될 수 있는 것이며 더 나아가 세상 끝날의 부활과 영생까지도 생생하게 누릴 수 있게 되는 것. 사실 그 누구보다 오늘 이 시간 바로 나 자신이야말로 정말 세상 끝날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 약속된 대로 이 세상 다시 오실 때 말씀 그대로 신앙 몸의 부활과 영생을 강렬하게 경험케 되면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좀 더 근본적 원론적으로 다시 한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한 인생의 거듭남을 위해서 모든 구원 일들마다 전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역사들이자 말씀들의 역사들인 것이며 근원적으로 인생들이 경험하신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의 중심이시자 근본이시며 실체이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 우리는 모든 역사를 심지어 천천 창세 세상 끝날과 영원의 일까지 잠시라도 분리되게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렇게 다 완벽하게 좋아하시고 완전하게 뜻을 이루시는 분이며 본질적 말씀과 다 지시고 오직 말씀만 하되시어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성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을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인데 그의 사랑 무엇보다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성부 하나님께서 애초에 상상도 못할 사랑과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부터 모든 구원일들을 계획하시고 준비하시며 약속하셔 진행하시면서 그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성취해 나가심으로 인해 시작된 것이고 가능한 것이면서 모든 것이 말씀대로 전적으로 말씀과 함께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정말 구주 예수께서 말씀 육신의 이 세상에 오신 것이고 말씀을 친히 보여주신 것이며 말씀 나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케 해주셨고 특히 죄로 인해 말씀을 인생들에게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들이 될 수 있게 하시기 위해 성자이신 그 구주 예수님께서 그 위치에 따라 성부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획대로 십자가를 지시며 온 세상과 전 인류보다 모든 공공보다도 더 나아가 온 우주보다 크시고 영혼보다 작을 수 없는 성자이신 그 목숨값을 대신 주심으로 모든 구원을 말씀 그대로 다 이루신 것이고 하나님의 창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바로 그러한 예수님 우리 인생들 어떤 식으로 믿게 된과 함께 모든 시도 나를 넘어 말씀이신 하나님의 찐 백성 근본적으로 하나님 법의 통치를 받는 말씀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이며 뿐만 아니라 날마다 순간마다 그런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죄악들과 싸우고 불만 죄악들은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주야로 더욱 말씀 가까이 힘쓸 수 있게 된과 함께 깨어있고 살아있는 신앙이 되어 세상에 주 못한 하나님과 구원이 되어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온갖 은혜와 응답들 성령 복들 등을 일상에 살면서도 말씀대로 강렬하게 풍성하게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특히 그 모든 일들이 직접 현실 경험적으로는 말씀의 영이시고 아예 처음부터 말씀이 이 땅에 실제로 존재하게 될 수 있도록 기록되게 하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고 깨달아 믿고 행하며 증거할 수 있게 하시고 말씀대로 다 누리고 경험하며 이루어지고 성취될 수 있게 됨에 있어서의 모든 힘과 실제 되시는 위치와 역할을 하신 성령님께서 곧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주 예수님을 약속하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말씀의 영이신 그 성령님께서 예수님이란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구원의 약속과 말씀들을 말씀 그대로 시간 공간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정말 우리 인생들에 맛보고 경험케 하신 실제적인 역할, 직접적인 역사들이 되어주심으로 인해 거듭남이 정말 거듭남이 되고 구원이 정말 구원으로 경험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이 무엇보다 날마다 순간마다 구주의 십자가 붙잡는 믿음과 함께 진정 그림을 약속되신 분이기에 바로 그 이름으로 인해 시공을 넘는 전능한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실제를 덧입게 하시면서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이 가능할 수 있게 하시는 것이고 그와 함께 온갖 하느님과 은혜와 응답들, 부활과 천국과 영생의 모든 일들, 모든 뜻과 약속 계시들도 말씀대로 다 생생하고 풍성하게 실질적 경험과 누림과 성취들이 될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진정 거듭남에 있어 게다가 모든 하나님과 구원 일들의 실제와 누림들이 있어서도 특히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나라의 모든 역사와 경험들이 있어서도 세상 기도응답 하나에 있어서도 심지어 애초에 무예수로 천지창조부터도 더 나아가 이상 끝날과 부활과 영생에 이르기까지 있어서도 하나부터 끝까지 모두 말씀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에 다름 아닌 말씀의 신앙이 하나님의 세계 복음의 능력에 있어 모든 전제와 기준, 실제와 경험, 실질적인 방법 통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 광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베드로전서 1장 23절 말씀. 아멘. 이상 도만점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Daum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 센터 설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이라는 말씀 축복합니다. 모든 분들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날만 넘치길 축복합니다. 더나 세상 온수의 열방 곳곳에 영적 부흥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의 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창조뜻과 약속과 섭리에 따라 오직 아무 구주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값없이 구원에 참여해 주셨고 하나님의 백성되게 주셨사오니 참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감격하고 찬미하고 경배하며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순간순간 십자가 붙잡으며 성령님 얻어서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말씀의 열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희들뿐만 아니라 그러한 믿음이 온상 천지삼 여기저기에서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그로 인한 말씀의 성령에 충만하시고 말씀의 성령의 기뻐 역사하시는 부흥의 일들이 온 세상에 열방에 이 세대에 가득하게 될 수 있도록 은혜 부르시옵소서. 내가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모든 문제들, 연약함들, 질병들, 고통들, 아픔들, 근심들, 두려움들, 막힘들, 죄악과 음부의 근세들마다 예수님을 명하여 떠나가라, 치유되라, 구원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말씀의 생기로 더 강렬하게 될지어다. 예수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